거대한 멧돼지가 3살 루카스를 향해 돌진하는 순간 작은 진돗개 한 마리가 번개처럼 나타났습니다. 150kg의 거대한 짐승 앞에 등장한 20kg 남짓한 작은 영웅. 과연 이 절체절명의 순간에 무슨 일이 벌어졌을까요? 이 믿기 힘든 실화는 호주 시드니 브루클린 동물원에서 실제로 일어난 사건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께 한 마리 진돗개가 어떻게 한 가정의 운명을 바꿨는지, 그리고 왜 전 세계가 이 작은 영웅에게 주목하게 되었는지 들려드리려고 해요. 사연을 시작하기 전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현숙입니다. 호주 시드니 브루클린 동물원에서 15년째 수석 사육사로 일하고 있는 한국인이에요. 처음 이곳에 왔을 때만 해도 저는 그저 평범한 동물 애호가였습니다. 하지만 머나먼 타국 땅에서 홀로 살아가며 느끼는 외로움과 그리움은 생각보다 컸어요. 특히 한국의 정서와 문화가 그리울 때면 마음 한구석이 허전했죠. 그런 제게 위로가 되어준 건 바로 이곳 동물들과의 교감이었습니다. 언어는 달라도 진심은 통한다는 걸 동물들을 통해 배웠거든요. 하지만 늘 마음 깊은 곳에는 고향에 대한 그리움이 자리 잡고 있었어요. 한국인으로서 이곳에서 인정받고 싶은 마음도 컸습니다. 제가 가진 한국의 문화와 가치를 동료들에게 보여주고 싶었거든요. 그런데 기회가 쉽게 오지 않더라고요. 2년 전 동물원 측에서 각국의 특색 있는 동물들을 더 들여오겠다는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그때 톰슨 원장님이 저에게 특별한 제안을 하셨어요. 현숙 씨, 한국을 대표할 수 있는 동물을 추천해 주실 수 있나요? 관람객들에게 새로운 볼거리를 제공하고 싶거든요. 저는 망설임 없이 진돗개를 추천했습니다. 우리 한국의 진돗개는 정말 특별한 견종이거든요. 용맹하고 충성스러우며 무엇보다 영리해요. 하지만 처음 반응은 썩 좋지 않았죠. 특히 일본 출신 동료 사육사 타나카 씨는 코웃음을 치며 말했어요. 현숙 씨, 개보다는 우리 일본의 시바견이나 아키타가 더 좋을 것 같은데요. 크기부터 다르지 않나요? 다른 동료들도 비슷한 반응이었어요. 호주에는 이미 훌륭한 목양견들이 많은데 굳이 한국에서 개를 데려올 필요가 있냐는 식이었죠. 그 말에는 은근한 무시가 담겨 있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밤을 새워 진돗개의 우수성을 증명하는 자료들을 번역하고 진돗개의 놀라운 충성심을 보여주는 영상들을 수집해서 보여드렸어요. 진돗개가 주인을 위해 보여주는 헌신적인 모습들, 위험한 상황에서 발휘하는 용기와 지혜로움을 담은 수많은 사례들을 정리했죠. 저의 끈질긴 설득 끝에 마침내 동물원은 한국에서 진돗개 한 마리를 데려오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렇게 우리 동물원에 온 녀석이 바로 바둑이였습니다. 하지만 바둑이가 처음 도착했을 때 많은 사람들의 반응은 실망스러웠어요. 생각보다 작고 평범해 보이네요. 저 작은 개가 뭘 할 수 있을까요? 몇몇 동료들은 수군거렸습니다.
동물원의 다른 거대한 동물들, 예를 들어 시베리아 호랑이나 아프리카 코끼리 같은 녀석들 옆에 서니 바둑이는 정말 초라해 보이기까지 했어요. 특히 타나카 씨는 더욱 노골적으로 실망감을 드러냈죠. 역시 크기가 중요하죠. 우리 일본의 아키타견이 훨씬 용맹하고 동물원에 어울릴 것 같은데요. 저도 솔직히 마음이 무거웠습니다. 과연 바둑이가 제 기대에 부응할 수 있을까 하는 걱정이 들었거든요. 하지만 바둑이의 눈빛을 보는 순간 뭔가 특별한 기운을 느꼈어요. 그 작은 몸집에서 나오는 당당함과 지혜로운 눈빛이 예사롭지 않았거든요. 처음 며칠 동안 바둑이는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느라 조심스러워했어요. 낯선 냄새와 소리, 그리고 거대한 동물들의 모습에 경계심을 늦추지 않았죠. 하지만 그 눈빛에는 두려움보다는 호기심과 당당함이 어려 있었어요. 저는 매일 바둑이와 함께 동물원을 산책했습니다. 바둑이는 점차 이곳의 환경에 익숙해져 갔고 얼마 지나지 않아 자신만의 방식으로 동물원 생활에 적응하기 시작했어요. 가장 먼저 바둑이의 능력을 알아본 건 원숭이들이었어요. 평소 시끄럽고 말썽만 피우던 원숭이들이 바둑이가 근처에 나타나면 언제 그랬냐는 듯 조용해지는 거예요. 바둑이가 위협적인 행동을 한 것도 아니었는데 말이죠. 그저 묵묵히 원숭이 우리 앞을 지나갈 뿐인데 원숭이들은 마치 보이지 않는 압박감에 눌린 듯 얌전해졌어요. 한 번은 가장 말썽꾸러기인 침팬지 코코가 신입 사육사에게 달려들려고 한 적이 있었어요. 모두가 당황해서 어쩔 줄 몰라 할 때 어디선가 바람처럼 나타난 바둑이가 조용히 코코 앞을 막아섰죠. 그리고는 낮고 위협적인 소리로 으르렁거렸어요. 평소 기세등등하던 코코가 바둑이의 기세에 눌려 슬금슬금 뒷걸음질 치는 모습은 정말 놀라웠습니다. 그날 이후로 원숭이들은 바둑이를 작은 감시자처럼 여기는 듯 했어요. 다음은 캥거루들이었습니다. 우리 동물원의 캥거루들은 덩치도 크고 뒷발 힘도 엄청나서 사육사들도 조심스러워하는 동물 중 하나였거든요. 특히 우두머리 캥거루인 맥스는 성질이 고약하기로 유명했죠. 어느 날 제가 바둑이와 함께 캥거루 방사장 근처를 지나가는데 맥스가 갑자기 우리 쪽으로 뛰어오기 시작했어요. 그 거대한 몸집으로 성큼성큼 다가오는데 저도 모르게 간담이 서늘해졌습니다. 바둑아, 피해. 제가 소리치기도 전에 바둑이는 이미 맥스의 앞을 가로막고 섰어요. 맥스보다 훨씬 작은 체구였지만 바둑이의 눈빛은 조금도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한껏 낮춘 자세로 맥스를 노려보는 그 기세가 어찌나 당당한지 거대한 맥스가 잠시 망설이는 듯 했어요. 바둑이는 짖지도 않고 그저 그르릉하는 낮은 경고음만 냈습니다. 마치 더 이상 다가오면 가만두지 않겠다고 말하는 것 같았죠. 잠시 동안의 팽팽한 대치, 결국 먼저 물러선 건 맥스였어요. 고개를 갸우뚱거리더니 이내 폴짝폴짝 뛰어서 제자리로 돌아가더군요. 그 모습을 지켜보던 동료 사육사들은 입을 다물지 못했습니다.
톰슨 원장님도 멀찍이서 그 광경을 보고는 믿을 수 없다는 표정을 지었어요. 바둑이의 활약은 여기서 그치지 않았습니다. 동물원에는 방문객들의 안전을 위해 몇 마리의 경비견들이 있었는데 대부분 덩치 큰 셰퍼드나 로트와일러였거든요. 그들은 자신들이 동물원의 공식적인 경비견이라는 자부심이 대단했죠. 처음에는 바둑이를 자신들의 구역을 침범한 불청객 정도로 여기며 텃세를 부리곤 했어요. 특히 셰퍼드 무리의 우두머리인 렉스는 유독 바둑이를 못마땅하게 여겼습니다. 렉스는 바둑이를 볼 때마다 위협적으로 지저대곤 했어요. 하지만 바둑이는 그런 렉스의 도발에도 전혀 동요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묵묵히 자신의 길을 갈 뿐이었죠. 그러던 어느 날 밤 동물원에 작은 소동이 벌어졌어요. 누군가 동물원 담을 넘어 밀렵을 시도하려 했던 거예요. 경비견들이 요란하게 짖어댔지만 어둠 속에서 교활하게 움직이는 침입자를 쉽게 잡지 못했거든요. 그때 조용히 상황을 지켜보던 바둑이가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바둑이는 짖지도 않고 마치 그림자처럼 침입자의 뒤를 밟았어요. 그리고는 침입자가 예상치 못한 순간에 번개같이 달려들어 발목을 가볍게 물었죠. 침입자는 비명을 지르며 넘어졌고 그 사이 경비견들과 사육사들이 달려와 그를 붙잡을 수 있었습니다. 만약 바둑이가 아니었다면 하마터면 귀한 동물들을 잃을 뻔한 아찔한 순간이었어요. 그날 이후 렉스를 비롯한 경비견들은 더 이상 바둑이에게 텃세를 부리지 않았어요. 오히려 바둑이를 존중하고 따르는 모습을 보이기 시작했죠. 마치 바둑이를 자신들의 새로운 대장으로 인정한 것처럼 말이에요. 바둑이의 명성은 동물원 전체로 퍼져나갔습니다. 사육사들은 물론이고 동물원을 찾는 관람객들 사이에서도 바둑이는 이미 스타였어요. 아이들은 바둑이를 보면 와, 용감한 진돗개다라며 환호했고, 어른들은 한국견이 저렇게 똑똑하고 용맹한 줄 몰랐네라며 감탄사를 연발했습니다. 특히 한국 교민들은 바둑이를 보며 큰 자부심을 느꼈어요. 어떤 할아버지는 바둑이를 볼 때마다 눈시울을 붉히며 우리나라 진돗개가 이렇게 타국에서 위상을 떨치니 정말 자랑스럽구먼. 마치 내 손주를 보는 것 같아라고 말씀하시기도 했습니다. 톰슨 원장님도 이제는 바둑이의 열렬한 팬이 되었어요. 그는 종종 제게 다가와 현숙 씨, 당신 말이 맞았어요. 바둑이는 정말 특별한 개입니다. 마치 동물원의 수호신 같아요 라며 엄지손가락을 치켜 세웠습니다. 그리고는 타나카 씨를 보며 뼈있는 농담을 던지기도 했죠. 타나카 씨, 자네가 그렇게 자랑하던 아키타는 요즘 뭘 하고 있나? 바둑이만큼 동물원 평화에 기여하고 있나? 타나카 씨는 얼굴을 붉히며 아무 말도 하지 못했어요. 그의 아키타 켄지는 여전히 우리 안에서 사료만 축내고 있었으니까요. 그때마다 저는 속으로 얼마나 통쾌했는지 모릅니다. 바둑이의 명성이 동물원 전체로 퍼져나갈 무렵 예상치 못한 위험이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최근 몇 달간 시드니 외곽 산림지역에서 이상기후로 인한 서식지 파괴가 심각해지면서 멧돼지들이 도심으로 내려오는 일이 빈번해졌거든요. 지역 신문에도 몇 차례 멧돼지 목격담이 실렸고 인근 주택가에서도 쓰레기통을 뒤지는 멧돼지들이 발견되고 있었어요. 야생동물 보호소에서는 주민들에게 주의를 당부하는 공지를 내보내기도 했죠. 저는 이런 상황을 우려하며 동물원 주변 경계를 강화해야 한다고 톰슨 원장님께 건의했어요. 동물원 뒤편이 바로 산림지역과 맞닿아 있어서 언제든 야생동물이 침입할 가능성이 있었거든요. 하지만 예산 부족을 이유로 구체적인 대책은 마련되지 않았죠. 그저 기존 펜스를 점검하고 야간 경비를 조금 늘리는 정도였어요. 저는 불안한 마음을 감출 수 없었지만 별다른 방법이 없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화창한 일요일 오후였습니다. 가족 나들이로 동물원을 찾은 방문객들로 동물원은 평소보다 붐볐어요. 날씨가 좋아서인지 많은 가족들이 아이들과 함께 나들이를 나온 상태였죠. 그 중에는 3살 남자아이 루카스와 그의 부모님 데이브, 사라 가족도 있었어요. 루카스는 호기심 많은 나이답게 이것저것 신기해하며 부모님과 함께 동물원을 구경하고 있었습니다. 동물들을 보며 까르르 웃는 루카스의 모습이 얼마나 예쁘던지요. 특히 원숭이들을 보며 손뼉을 치는 모습이 정말 사랑스러웠어요. 점심시간이 지나고 오후가 되자 루카스네 가족은 동물원 뒤편 산책로 쪽으로 향했어요. 그곳은 자연 그대로의 숲길이 있어서 많은 방문객들이 좋아하는 코스였거든요. 하지만 바로 그때였습니다. 루카스가 잠깐 한눈 팔던 부모님의 시선을 벗어나 예쁜 노란 나비를 따라 숲속 깊은 곳으로 아장아장 걸어 들어가고 말았어요. 3살 아이의 호기심은 위험도 모르고 이끄는 대로 따라가게 하거든요. 루카스는 나비가 날아가는 방향을 따라 점점 더 깊숙한 곳으로 들어갔어요. 부모님은 처음에는 아이가 가까운 곳에 있을 거라고 생각했지만 곧 루카스가 보이지 않는다는 걸 깨달았죠. 루카스, 루카스. 데이브 씨와 사라 씨는 급하게 아이를 찾기 시작했어요. 동물원 직원들도 즉시 수색에 나섰죠. 바로 그때였습니다. 새끼를 잃고 극도로 흥분한 상태의 거대한 암컷 멧돼지가 숲속에 숨어 있었거든요. 150kg 넘는 거대한 몸집과 날카로운 엄니를 가진 위험한 야생동물이었어요. 루카스는 숲속에서 길을 잃고 무서워하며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그 울음소리가 멧돼지의 신경을 자극했어요. 새끼를 잃은 어미 멧돼지는 모든 것을 적으로 인식하는 상태였거든요. 멧돼지가 루카스를 향해 돌진하기 시작했어요. 3살 아이에게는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무서운 상황이었죠. 루카스는 더욱 큰 소리로 울면서 뒤로 물러섰지만 어디로 가야 할지도 모르는 상태였어요. 바로 그 순간이었습니다. 평소처럼 동물원 경계 순찰을 돌던 바둑이가 작은 아이의 울음소리와 함께 느껴지는 위험한 기운을 직감했어요. 바둑이는 전속력으로 루카스 쪽으로 달려갔습니다.
멧돼지가 루카스를 향해 돌진하는 바로 그 순간 바둑이가 번개처럼 둘 사이를 가로막고 섰어요. 150kg 넘는 거대한 멧돼지와 비교하면 바둑이는 정말 작은 존재였지만 그 눈빛만큼은 조금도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바둑이는 온몸에 털을 곤두세우고 낮고 위협적인 소리로 멧돼지를 향해 으르렁거렸어요. 마치 한 발짝만 더 다가와 봐라. 절대 가만두지 않겠다고 말하는 것 같았죠. 멧돼지는 자신 앞을 가로막은 작은 생명체를 보고 어이가 없다는 듯 잠시 멈칫했어요. 하지만 곧 거대한 앞발을 들어 바둑이를 내리치려고 했습니다. 그 순간 바둑이는 놀라운 민첩성으로 멧돼지의 공격을 피했어요. 그리고 즉시 루카스 앞으로 돌아와 아이를 보호하는 자세를 취했죠. 바둑이는 자신의 작은 몸을 방패막이 삼아 루카스를 지켰습니다. 동시에 바둑이는 목청껏 짖어댔어요. 그 짖음에는 다급함과 경고의 의미가 모두 담겨 있었습니다. 위험하다, 도와달라, 그리고 절대 물러서지 않겠다는 의지가 모두 섞여 있었죠. 멧돼지는 계속해서 바둑이를 공격했어요. 날카로운 엄니가 바둑이의 옆구리를 스치며 상처를 냈지만 바둑이는 끝까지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아파도 참고 무서워도 견디며 오직 루카스만을 보호하는 데 집중했어요. 바둑이의 용감한 짖음소리를 듣고 동물원 직원들과 루카스의 부모님이 현장에 도착했을 때 바둑이는 여전히 루카스 앞에서 멧돼지를 막아서고 있었어요. 직원들이 마취총으로 멧돼지를 진정시킨 후에야 위험한 상황이 종료됐죠. 루카스는 다행히 무사했지만 만약 바둑이가 없었다면 정말 끔찍한 일이 벌어졌을 거예요. 뒤늦게 달려온 루카스의 부모님은 바둑이를 꼭 안으며 눈물을 흘렸어요. 고마워요. 정말 고마워요. 바둑이가 우리 루카스를 구해줬어요. 데이브 씨와 사라 씨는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죠. 사라 씨는 특히 많이 울었어요. 자신이 잠깐 한눈을 판 사이에 아이가 그런 위험에 처했다는 사실에 자책하기도 했거든요. 톰슨 원장님도 감격한 표정으로 바둑이를 동물원 공식 영웅으로 선포했습니다. 그리고 즉시 주변 경계를 강화하는 조치를 취했어요. 이번 사건으로 야생동물 침입에 대한 경각심이 높아졌거든요. 그날 이후 바둑이는 루카스 가족의 평생 은인이 되었어요. 루카스네 가족은 매주 동물원을 찾아 바둑이를 만나러 왔고, 루카스는 바둑이를 보면 항상 환하게 웃었죠. 처음에는 무서워했던 루카스가 점차 바둑이와 친해지는 모습이 정말 보기 좋았어요. 이 사건은 호주 현지 언론에도 크게 보도되었어요. 한국에서 온 용감한 진돗개가 3살 아이를 구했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진돗개에 대한 관심도 높아졌죠. 여러 방송국에서 인터뷰 요청이 왔고 바둑이는 일약 스타가 되었습니다. 한국 대사관에서도 연락이 와서 바둑이에게 특별 표창을 수여하고 싶다고 했을 정도였어요. 진돗개의 우수성을 알리는 좋은 계기가 되었다고 하시더라고요.
이 사건을 통해 저는 정말 많은 걸 깨달았어요. 크기가 전부가 아니라는 것, 진정한 용기는 몸집이 아니라 마음에서 나온다는 것을 바둑이가 보여줬거든요. 또한 우리 한국의 진돗개가 가진 특별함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어요. 충성심과 용기, 그리고 위험을 감지하는 뛰어난 직감력은 정말 타고난 것 같아요. 바둑이는 단순히 용감한 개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상황을 정확히 판단하고 자신보다 훨씬 약한 존재를 보호하기 위해 목숨을 걸고 나선 진정한 영웅이었어요. 그 모습을 보면서 저는 한국인으로서 정말 큰 자부심을 느꼈습니다. 타나카 씨도 이 사건 이후로는 더 이상 진돗개를 얕보지 않았어요. 오히려 바둑이를 존경하는 마음을 갖게 되었죠. 동료들 모두가 바둑이의 용기에 감동받았고 한국 문화에 대해서도 더 관심을 갖게 되었어요. 바둑이는 지금도 우리 동물원에서 건강하게 지내고 있습니다. 루카스와의 특별한 인연은 계속 이어지고 있고요. 루카스는 이제 6살이 되었는데 여전히 바둑이를 보면 가장 먼저 달려가서 인사를 해요. 바둑이야, 안녕. 오늘도 건강하지? 루카스가 바둑이를 부르는 목소리에는 진심 어린 애정이 담겨 있어요. 바둑이도 루카스를 알아보는지 꼬리를 살랑살랑 흔들며 반가워하죠. 그 모습을 볼 때마다 저는 마음이 따뜻해집니다. 데이브 씨와 사라 씨는 바둑이를 평생의 은인으로 여기고 있어요. 매번 올 때마다 바둑이가 좋아하는 간식을 가져오시고 바둑이의 건강을 세심하게 챙겨주세요. 루카스도 자신만의 작은 용돈으로 바둑이에게 줄 선물을 사오곤 해요. 한 번은 루카스가 어린이집에서 그린 그림을 가져온 적이 있었어요. 바둑이와 자신이 함께 있는 모습을 그린 그림이었는데 바둑이가 루카스를 지키는 모습이 정말 생생하게 표현되어 있었어요. 그 그림을 보는 순간 저는 또 한 번 울컥했습니다. 이 사건 이후 바둑이의 역할도 더욱 확대되었어요. 톰슨 원장님은 바둑이를 공식적으로 동물원 안전관리견으로 임명했습니다. 특히 어린이들이 많이 찾는 구역에서 바둑이가 순찰하도록 했죠. 바둑이는 자신의 새로운 임무를 정말 성실하게 수행하고 있어요. 아이들이 위험한 곳에 가려고 하면 앞을 막아서고 위험한 상황이 발생하면 즉시 경고 신호를 보내죠. 덕분에 동물원의 안전사고가 현저히 줄어들었어요. 또한 바둑이는 동물원의 교육 프로그램에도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진돗개의 우수성과 동물 보호의 중요성을 알리는 역할을 하고 있어요. 많은 아이들이 바둑이를 통해 동물에 대한 사랑과 존중을 배우고 있습니다. 특히 한국계 어린이들에게는 더욱 특별한 의미가 있어요. 자신들의 조상 나라에서 온 용감한 개를 보며 한국에 대한 자부심을 갖게 되거든요. 부모님들도 아이들에게 한국의 문화와 역사를 설명할 때 바둑이의 이야기를 함께 들려주곤 해요. 바둑이의 명성은 시드니를 넘어 호주 전역으로 퍼져나갔습니다. 다른 동물원에서도 진돗개 도입을 검토하고 있다는 소식이 들려와요. 진돗개의 우수성이 널리 알려지면서 한국 문화에 대한 관심도 높아지고 있어요.
최근에는 호주 정부에서 진행하는 동물 보호 캠페인의 홍보대사로 바둑이가 선정되기도 했어요. 작은 진돗개 한 마리가 이렇게 큰 영향을 미칠 줄은 정말 몰랐습니다. 바둑이는 여전히 매일 동물원을 순찰하며 자신의 임무를 다하고 있어요. 나이가 들어 예전만큼 기운차지는 못하지만 그 눈빛만은 여전히 또렷하고 용감해요. 동물원의 모든 동물들과 직원들, 그리고 방문객들이 바둑이를 사랑하고 존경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이 이야기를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작은 존재라고 무시하지 말라는 교훈, 진정한 용기의 의미, 그리고 종족을 넘어선 사랑과 보호 본능에 대해 생각해보게 되시지 않나요? 바둑이의 이야기는 단순한 동물의 용맹함을 넘어서는 깊은 의미가 있다고 생각해요. 우리 모두에게 진정한 영웅이 무엇인지, 그리고 작은 존재도 얼마나 소중하고 특별한지를 알려주는 이야기거든요. 저는 이 사건을 통해 한국인으로서, 그리고 진돗개의 주인으로서 정말 큰 자부심을 느꼈어요. 바둑이가 보여준 용기와 충성심은 우리 한국 진돗개의 우수성을 전 세계에 알리는 계기가 되었거든요. 또한 루카스와 바둑이의 인연을 보면서 사랑과 감사의 마음이 얼마나 소중한지도 깨달았어요. 나이도 종족도 다르지만 서로를 아끼고 보호하는 마음은 모든 경계를 넘어선다는 걸 보여주는 아름다운 이야기라고 생각해요. 이런 감동적인 이야기가 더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져서 진돗개의 우수성과 동물들의 소중함을 더 많이 인식하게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루카스와 바둑이처럼 서로 다른 종족 간에도 얼마나 아름다운 인연이 맺어질 수 있는지 보여주는 사례가 되었으면 합니다. 앞으로도 바둑이는 계속해서 동물원의 평화를 지키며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을 거예요. 그리고 루카스와의 특별한 우정도 평생 이어질 것 같아요. 이렇게 아름다운 이야기의 주인공이 된 바둑이가 정말 자랑스럽고 저도 바둑이와 함께 일할 수 있어서 행복합니다. 오늘 이 이야기가 여러분께 작은 감동이라도 드렸다면 정말 기쁠 것 같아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들려주세요. 그리고 이런 따뜻한 이야기가 더 많은 사람들에게 전해질 수 있도록 공유도 부탁드려요. 다음에도 더 감동적이고 의미 있는 이야기로 찾아뵐게요. 지금까지 읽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